팡야입니다. 오늘의 강좌는 삼 강이고요. 에코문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코문, 보통 에코문이라고 하면 출력문이죠. 어, 뭐 다른 언어는 잘 모르겠는데요. 뭐 프린터라는 걸 쓰나요? 프린트인가? 네, 피에이치피에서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사용해 본 적이 없어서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되나요? 아, 네, 되네요. 그런데 피에이치피에서는 에코문을 사용하죠. 어, 그런데 저런, 저 프린터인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저걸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에코문이라고 하면요, 네, 이렇게 출력문입니다. 확인을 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라고 나오죠. 그런데 피에이치피에선 문장에서는 따옴표를 쓰셔야 됩니다. 뭐 이것도 말고 뭐 이게 작은 따옴표인가요? 아까 그게 큰 따옴표인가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에코문은 대문자로 쓰셔도 되긴 됩니다. 그런데 대문자보다는 소문자가 이쁘고요. 그런데 저도 왜 대문자로 쓰면 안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변수는요, 아, 따옴표가 필요 없습니다. 만약 A라고 A에 십을 대입합니다. 이게 뭔 뜻이냐면 십을, 십은 A예요. 쉽게 말해도. 그러니까 십을 A에 대입한다. 그러면 십은 변수 A다, 이런 뜻이죠. 이게 앞에 이 표시가 달러 표시예요. Shift 누른 후에 그리고 사 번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는 이십이라고 했을 때 변수 A에, 변수 A는 십이고 변수 B는 이십이란 뜻이죠. 그래서 한 가지 더 알려드릴 거는요, 변수는 출력할 때 따옴표가 필요 없습니다. A 플러스 변수 B 출력하면 삼십이라 나오죠. 이게 더하기인데 곧 이게 연산자도 배우실 텐데요. 오 강 때 연산자를 배웁니다. A 플러스 B 몇 개 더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A 플러스, 어, 마이, 아, A 마이너스 곱하기 나누기 나머지, 그리고 여기서 한 칸 띄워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쁘지가 않으니까 좀 띄워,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더하기를 했을 때 십 더하기 이십은 삼십이니까 삼십이죠. 그리고 삼십 빼기 십을 했을 때 남는 값이, 어, 십인가요? 아, 십, 아, 이십 빼기 십으로 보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아, 십 빼기 이십인가요? 저도 지금 기억이, 아, 네, 맞네요. 그럼 십이 남, 아, 마이너스 십이 되고요. 그럼 곱하기를 했을 때는 뭐 간단히 계산하셔도 뭐 일은 이, 이백이 되죠. 그리고 어, 이게 뭐, 어, 이게 뭐죠? 저도, 아, 네, 나누기네요. 이십, 아, 십에서 어, 이십을 나누면 영 점 오가 나오네요. 그리고 나머지는 십. 이십, 이십을 나눈 나머지, 아, 이십을 나눈 나머지가 십이란 뜻이죠. 네. 이게 맞나요? 저도 나머지랑 나누기 쪽은 저도 좀, 아, 무지식하네요. 네. 오늘은 대충 여기까지 하고요. 먼저 다시 말씀드리자면, 어, 피에이치피에는 대문자로 에코문을 쓰셔도 되고요. 그런데 소문자로 쓰셔도 되는데 대문자 쓰시는 건 추천드리지 않아요. 저도 이유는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문장과 문장 사이에는 따옴표가 필요하다. 따옴표. 그리고 변수에는 따옴표가 필요 없이 그냥 변수를 출력하시면 되고요. 뒤에는 세미콜론은 꼭 찍어주셔야 됩니다. 세미콜론을 찍는다는 게, 그러니까 세미콜론 찍지 않으면 전체 줄이, 어, 전체 줄이 뭐, 아, 뭐라 그래야 되죠? 그러니까 피에이치피, 아, 이 문장을 끝낸다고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네, 그렇게 그냥 설명을 하죠. 그러니까 하여튼 저 세미콜론은 끝났을 때 그냥 찍어 주셔야 됩니다. 뭐 또 에코문을 출력했을 때, 출력했을 때 안녕하세요라고 했을 때 뭐 문장이든 변수든 뒤에 세미콜론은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 세미콜론 어디든, 아, 피에이치피 점점 뒤로 가서도 쓰셔야 되니까 뭐 당연히 외워두시고요. 에코문 이씨에이치오 꼭 외워두시길 바래요. 오늘의 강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